새로운 영상의 주제를 정해볼게요. 오늘은 미니마우스로 해요. 어? 뭐 하는 거예요? 저 바나나를 찾았어요. 옷을 갈아입혀줘요. 스타킹부터 신기고 핑크색 천을 준비할게요. 패턴대로 자르면 예쁜 드레스네요. 불쌍하게도 아주 오랫동안 입은 것 같아요. 구멍과 패치가 여기저기 보이네요. 먼지 자국들도 남아있어요. 아파트도 둘러볼게요.
Come on in.
미니가 청소를 시작해요. 자기, 도와줄까? 발을 들어봐. 밑을 닦을게. 우와! 조심해, 미키. 안 다쳤어? 괜찮아. 하나도 안 아파. 안녕, LaLiLu. 옷을 바꿔봐요. 패턴을 잘라요. 예쁜 코르셋이네요. 천을 라인스톤으로 꾸며줄게요. 보면 안 돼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멋져. 카라와 금색 버튼을 붙여주세요. 왕관엔 리본이 달렸네요. 우와, 정말 예뻐요. 부자 미니마우스가 아름다움으로 파리를 접수하러 간다. 미니가 스피드 데이트 파티에 갔어요. 여기서 진정한 사랑을 만났으면 좋겠어. 앉아요, 아가씨. 귀가 크시니 청력이 정말 좋으시겠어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어떤 싸움도 두렵지 않아. 여기 데이트하러 오신 거예요. 싸움 말고요. 싸움이요? 안녕, 인형. 제 공장에 인형이 정말 많은데 투어 가실래요? 티켓을 사세요. 냄새가 지독해. 이번엔 나이가 너무 많아. 얼굴도 안 보이잖아. 달에서 떨어진 거야, 뭐야. 강아지야, 너는 나랑 같이 있자. 사랑스러운 아가씨를 위한 지폐 다발이에요. 놀랍진 않아. 왜 저러는 거지? 행운을 빌어요. 쉽진 않을 거야. 카드보드를 여러 조각으로 나눠요. 합쳐서 가방을 만들어요. 편한 손잡이를 페인트 칠하면 자물쇠 완성.
집에는 도구가 있어야죠. 아, 청소 시간이다. 설거지가 너무 많아. 오늘 만찬이 있었나? 무슨 일이지? 물이 안 나와. 미키, 우리 수도가 고장났어. 나 불렀어? 자기? 파이프 좀 확인해줘. 물이 안 나와. 자기야, 가방 좀 가져다 줘.
Okay.
가고 있어. 이거 무겁다. 뭐가 들어있는 거야? 렌치 하나 들었는데? 이제 됐어. 물 한번 틀어봐. 고마워. 너는 내 영웅이야. 카드보드에 밑그림을 그리고 상자를 만들어요. 선반을 달고 경첩을 이용해 문을 달아준 다음 스티로폼을 더해요. 자물쇠를 달아요. 우와, 금색이네요. 돈과 상한 치즈가 들어있어요. 미니가 미팅을 마치고 돌아와요. 아, 너무 피곤해. 낮잠을 자야겠어. 나 눈이 좋아. 잠들었네. 금고를 뚫어볼까? 안 열리잖아. 널 어떻게 열 수 있니? 돈 부케만 가져가도 충분할까? 어떡하지? 오, 예! 금고가 저절로 열렸어. 오래된 치즈 냄새가 도둑을 기절시켰네요. 무슨 소리지? 잡았다. 도둑질을 하려고 한 대가야. 도와줘. 카드보드지로 화장실 칸을 조립해봐요. 윗부분을 잘라내고 좌석을 만들어요. 이끼가 여기저기 자랐네요. 완성! 이 야외 화장실은 편한 것과는 거리가 있어요. 그래도 화장실은 맞으니까요. 미끼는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화장실이 너무 급해. 하지만 일을 멈출 순 없는데. 노트북을 가져가야지. 휴, 도착했다.
자기야, 나 화장실 급해. 빨리 좀 나와. 나오긴 하는 거야? 우와! 미니, 나 미팅이 있었어. 여기서 미팅을 했다고? 드디어. 스티로폼을 준비하세요. 기초를 만들어요. 라이트 클레이를 섞고 탱크를 달아요. 고급스럽진 않은데요. 라인스톤으로 테두리를 장식하고 글리터 발매트를 추가해요. 마무리까지. 미니의 실루엣이 반짝여요. 부자들을 위한 초호화 변기. 여보세요? 가장 고급스러운 변기를 주문하고 싶어요.
Yes.
내 화장실이 어딨지? 이 안에 있나? 갑자기 크레인이 나타났어요. 제 남편 보셨나요? 내가 날고 있어. 미니, 배달 왔어요. 이게 뭐예요? 주문하신 그대로예요. 끔찍한 실수가 있었나 봐요. 당장 가져가세요. 죄송해요. 착오가 있었네요. 주문하신 황금 변기예요. 감사해요. 휴, 잘 풀려서 다행이다. 미니가 호화스러운 황금 왕자를 즐기고 있어요. 플라스틱 뚜껑을 잘라요. 미라님, 볼을 빌릴 수 있을까요? 가운데에 막대기를 붙여요. 흰색으로 칠하면 파란색이 밝아질 거예요. 포탈을 이용해 세월의 흔적을 더해요. 메탈색으로 세면대를 칠하고 벽에 달아주세요. 이제 밖에서도 손을 씻을 수 있어요. 미니가 겨울에 대비해 채소를 비축하기로 했어요. 휴, 겨우 다 가져왔네. 이걸 다 어떻게 씻지? 이걸 전부 부엌으로 끌고 갈 순 없어. 미키! 방법을 생각해볼게. 완성됐어요, 내 사랑. 자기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제 병이 전부 깨끗해. 사과다. 재료를 골라요. 부자들에게는 글리터 마스크팩이 딱이죠. 쥐에게서 치즈를 빌려올게요. 이건 피부에도 좋아요. 마스크팩을 상자에 포장해요. 현금과 라인스톤으로 상자를 장식해요. 정말 화려하네요. 미니마우스가 뷰티 살롱에 갔어요. 제 피부 좀 어떻게 해줘요. 앉으세요. 특별 케어를 해드릴게요. 쉽지 않겠는걸요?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을 써야겠어요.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Yes.
치즈 마스크팩이 딱이에요. 됐어요. 결과가 마음에 드세요? 우와, 피부가 투명해.
Ciao.
난 이제 부자다. 라이트 클레이 조각을 뭉쳐주세요. 드라큘라에게 가면 굴러다니는 거즈가 있겠지. 치즈를 포장해봅시다. 높은 나뭇가지에 거즈를 달아요. 치즈의 물이 잘 빠질 거예요. 미니가 집에서 치즈를 만들려고 해요. 우유를 따르고 효소를 넣고 잘 섞어요. 거즈에 싸주고 밖에 걸어요. 이렇게 이제 됐어요. 저게 뭐지? 기적이야! 나무에서 치즈가 달아. 미니에게 말해줘야지. 자기, 봐! 밖에 치즈나무가 있어. 진심이야? 내가 만든 거야. 여기, 먹어봐. 맛있다. 스팽클 천으로 베개를 만들어봐요. 재봉틀을 사용하고 동물들의 도움을 받아 푹신한 베개를 만들어요. 리본으로 모서리를 장식해요. 행사를 위한 황금 가위. 드디어 시간이 됐어. 만세! 미니가 치즈 가게를 열었어. 빨리 치즈를 먹어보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한 말씀 올릴게요. 저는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갔고 이렇게 가장 훌륭한 치즈를 모을 수 있었어요. 가위 주세요. 여기요.
어디? 이런, 떨어뜨렸어. 난 서툴러. 그럴 수도 있지. 모두 준비됐나요? 리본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꿈의 치즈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모두가 미니의 치즈 컬렉션을 맛보기 위해 몰려들었어요.